네, 우리 다 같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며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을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8장, 438장입니다. 영원히 좀 입어 흉한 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새벽에 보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부터 16절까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부터 16절까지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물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은 자기가 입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금복과 칼과 활과 띠도까지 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들어가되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와 생선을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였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시에 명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것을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블레셋 악령이 사울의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돌아다니므로 다윗이 생명을 마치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하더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같이 읽겠습니다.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자, 여러분 이제 다윗이 이제 등장을 하고요. 계속해서 그리고 다윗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사무엘 선지자가 비공식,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 앞에서 기름을 부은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무엘이 직접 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그런 상태이고 아직은 왕이 되지 않은 상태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무엘 또 선지자만이 이 사실을 알고 또 집행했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상황이란 말이죠. 아직은 다윗이 공식적으로 왕으로서 추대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오늘 본문에 다윗이 등장하는데 다윗과 아주 친밀했던 사이에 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그렇죠. 다윗과 요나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근데 여러분, 다윗과 요나단 그러면 우정, 사랑 이런 거에 좀 초점을 맞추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 부분도 존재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이 쓰였을 때 이 다윗과 요나단 그리고 사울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이고 그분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위한 큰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다. 단순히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 둘이 친밀했고 우정이 깊었다라고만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다윗과 요나단의 사이에서 우리가 좀 어떤 하나님의 좀 뜻이 있었을까라는 걸 좀 오늘 이 시간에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래요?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자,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고 그를 그렇게 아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의 가정에 있었고 또 정치적으로는 서로 맺어지기 힘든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다윗을 그만큼 아끼고 사랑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보면 28절 쭉 넘어와서 28절 한번 읽어볼래요? 자, 시작. 사울이 여호와께서, 자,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여러분 잘 보게 되면 사울의 주변 사람들이 지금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지금 계속해서 아끼고 지금 돌보고 있죠? 다윗을 아끼고 돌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치적으로 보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정치적으로 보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 불구하고 사울의 아들과 또 그 딸이 오히려 사울의 그 주변 사람들이 또 심지어 사울도 다윗을 보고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를 아끼고 사랑하고 그를 돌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뭘 볼 수 있냐면 잘 보십시오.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을 세우시기 위한 준비를 지금 계속해서 하고 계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대로 다윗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시고 세워 가시기 위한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적으로는 이루어지기 힘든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가운데서 그 다윗을 이제 왕으로 세우시기 위한 준비를 조금씩 조금씩 하게 하시는 거죠. 다윗을 통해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 다윗을 통해서 이제 일하실 것을 준비시키고 알게 하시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여러분, 우리 잠깐 한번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쭉 앞으로 가셔서 사무엘상 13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사무엘상 13장 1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새벽에 또 졸리시니까 성경을 또 찾아보는 것도 참 은혜인 것 같습니다. 사무엘상 13장 14절. 자, 시작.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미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와서 뭐라고 했습니까? 당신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세워서 이제는 왕으로 삼으실 것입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단 말이죠. 여러분, 이미 사울의 몰락을 얘기하셨고요. 그리고 다윗을 세울 것을 미리 말씀하십니다. 자, 이미 아직 역사의 전면에 다윗이 드러나지 않았지만 다윗과의 언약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그 나라와 그 나라를 통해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계속해서 지금 드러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왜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시죠? 제가 말씀했지만 그 다윗을 통한 언약을 이루시고 그 언약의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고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통치를 이루어 가시기 위해서 다윗을 세우신단 말이죠. 그 다윗을 세우기 위한 과정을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끌어 가시고 준비시키시고 역사를 움직이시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에 있음을, 사울이 이미 몰락하고 다윗을 세울 것을 하나님은 미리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계획을 실천하시고 지금 준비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언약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는 장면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참 재밌는 것은요, 오늘 다윗과 함께했던 요나단의 행적을 보면 여러분 참 재밌는 게 있고요. 또 여기서 아주 우리가 중요한 또 메시지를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우리 요나단의 어떤 행적들을 한번 잠깐 한번 살펴볼 것인데요. 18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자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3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여러분, 자꾸 지금 뭘 설명하고 있습니까? 요나단이 자기 생명같이 다윗을 사랑하고 아꼈다. 여러분, 그를 정말 전폭적으로 도와줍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사무엘상 조금 넘어가서요. 20장 42절 한번 보겠습니다. 20장 42절. 20장 42절. 자, 20장 42절. 자, 시작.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자, 여러분, 여기 조금 주목해 볼 것이, 여러분 20장을 우리가 지금 조금 봐야 되는데 지금 시간상 그러지 못하고, 여러분 20장에도 요나단이 다윗을 쭉 도와줍니다. 그리고 오늘 42절에 보니까 하나님에 대한 언약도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모습을 봅니다. 근데 여러분 42절 그 가운데도 보니까 이 다윗과 함께하고 이 다윗을 돕는 장면. 여러분, 사울도 다윗을 아끼고요. 그리고 반성도 하고 용서도 구합니다. 근데 사울은 틈만 나면 다윗을 죽이려고 했죠. 여러분, 사울, 요나단 이런 주변 사람들이 계속해서 지금 다윗을 돕는데, 자, 우리 23장 18절 말씀 좀 한번 또 넘겨볼까요? 23장 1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자, 여기 좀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요나단은 자기 어디로 돌아가니라? 자, 그리고 아까 봤던 넘어와서 20장 42절 다시 한번 우리, 자, 맨 마지막만 볼게요. 자, 42절 다윗은 떠나고 요나단은 어디로? 여러분, 여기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지금 다윗을 돕고 있죠. 돕고 사랑하고 아낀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랑도 표현하고 우정도 표현하고 신의와 신뢰를 표현하지만 여러분, 결국 요나단은 어디로 갑니까? 사울의 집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다윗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도와주고 이야기는 하고 언약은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그가 돌아가는 건 어디입니까? 사울의 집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오늘 말씀은. 그러니까 다윗과 요나단의 그 모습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여기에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단순히 우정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다윗과 하나님이 언약하셨고 그를 통해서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 위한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요나단이 이것을 알고 다윗을 돕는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 자기가 돌아가는 곳은 사울의 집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볼 것은 이 사무엘서의 이 사무엘상의 이 상하의 핵심은 다윗을 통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통치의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통치의 편에 서느냐 아니면 사울의 편에 서느냐, 그 문제를 지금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성경이 바로 이 사무엘상이란 말이죠. 근데 요나단은 사울 왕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래요. 결국 마지막에 다윗과 함께하는 게 아니라 자신이 속한 집으로 사울의 편으로 돌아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바로 하나님의 약속과 진리에 속한 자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자인가에 대한 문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도와주고 우정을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돌아서서 마지막으로 가는 곳은 하나님의 편이 아닌 사울의 편에 가는 요나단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역사에 서느냐 아니면 세상의 기준과 통치에 서느냐, 이 문제를 다윗과 요나단의 관계에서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아, 단순히 우정이네. 야, 이거 참 긴밀한 사랑이네. 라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 아닙니다. 물론 인간적인 부분에서 우정과 사랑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점에서 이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는 진리의 편에 서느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우정도 말하고 돕고 신뢰하고 인간적으로는 참으로 좋은 모습인데 결국 돌아서서 서는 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사울의 왕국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지막에 어떻게 되죠? 사울과 요나단과 그의 아들들은 다 전부 다 전장에서 죽습니다. 여러분, 비참하게 죽어요. 물론 우정적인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 오늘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문제를 다윗과 요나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그분의 나라와 통치에 속한 자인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인가, 진리에 속한 자인가, 아니면 그렇지 않은 자인가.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의 편에 선 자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돕는 자였지만 그렇지 않은 자였다. 여러분이 이걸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 볼 것이 있어요. 우리 본문 사무엘상 18장 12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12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그리고 자, 14절 말씀 읽어보세요. 자, 시작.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여러분 여기서 되게 반복적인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죠. 뭡니까? 그와 함께 하시니라. 근데 여러분 그가 누굽니까? 다윗이죠. 근데 앞에 중요한 게 붙어요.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그렇죠, 여러분. 사울이 함께 했다고 합니까? 아니죠. 누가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여러분 다윗도 때로는요 약하고 실패한 모습을 보입니다. 맞죠? 실수하고 넘어졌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에 붙들린 인생이었습니다. 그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그를 붙잡고 언약을 이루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하, 하나님의 통치와 그분의 주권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과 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요나단과 아니면 사울과 함께 하시니라 그 말씀이 없어요. 사울과 함께 하시니라, 요나단과 함께 하시니라 그 말씀이 없다니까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진리의 편에 속한 자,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가운데 있는 자가 바로 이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 사랑하는 원동교회 성도님들, 인간적으로 볼 땐 참 두 사람은 좋은 사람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관점에서 볼 때 진리의 편, 하나님의 편에 서는가 그렇지 않은 자의 모습인가를 우리가 보았어요. 여러분, 우리 원동교회 성도님들은 오늘 한번 잘 점검해 보시기 바라면 나는 어느 편에 속한 자인가, 누구에게 속한 자인가를 잘 한번 점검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오히려 악한 자에 속한 자인가, 아니면 사람에 속한 자인가, 아니면 내 인생을 주관하셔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속한 자인가를 오늘 한번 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같이 인간적으로는 참 좋을 수 있으나 내가 하나님의 언약과 그분의 통치 가운데 없다면 여러분 그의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때론 실수하고 넘어지고 무너지고 주저앉을지라도 내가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에 붙들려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그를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인간적인 신의와 사랑과 우정의 모습을 보이는 요나단의 모습을 보았지만 결정적으로 그가 사울의 편에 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요, 죽음의 위기들을 맞이하지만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의 전면에 드러나게 하시고 그를 통한 계획을 하나님이 조금씩 조금씩 실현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은 누구에게 속한 자입니까? 결국 사울에게 돌아간 요나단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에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자입니까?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진리의 싸움은 소속의 싸움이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진리의 싸움은 소속의 싸움이다. 오늘 이 말씀을 좀 기억하세요. 내가 누구에게 속한 자인가에 따라서 인생이 여러분 바뀝니다. 내가 누구에게 속한 자인가에 따라서 신앙의 방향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가 되지만, 내가 세상에 속한 자이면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따르는 자가 됩니다. 맞죠? 여러분, 신앙은, 진리는 소속의 싸움이에요. 다윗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서 끝까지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아갑니다. 그러나 요나단은 마지막에 사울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편에 서지 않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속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다윗과 같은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며 나아가는 우리 원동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이렇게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말씀에 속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에 속한 자가 되어서 내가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요나단은 인간적으로 참으로 좋은 모습이었지만 결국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는 자가 된 것처럼 내가 그러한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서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 하나님 그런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같이 한번 이 시간 함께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오늘 주여 다윗과 요나단의 주여 아버지 모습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보았습니다. 아버지여, 하나님 다윗을 돕고 아버지 신의를 베풀고 하나님 참으로 친절을 베풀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고 아버지 그를 도왔던 아버지여 요나단의 모습을 주여 봅니다. 하나님 그러나 결국 사울의 집으로 돌아갔던 그의 모습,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에 속하지 아니한 자, 하나님의 아버지여 그 나라에 속하지 아니한 자의 모습을 주여 보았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다윗은 아버지 주님 아직 역사의 전면에 드러나지 아니하고 아버지 나약한 모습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가 되어서 끝까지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 나아가는 다윗의 모습을 쭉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함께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가운데 그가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주여 쓰임받는 인생을 주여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 또한 아버지여 하나님의 나라에서 속한 자가 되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는 아버지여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는 누구에게 속한 자인가를 주여 아버지 오늘 분명히 아버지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 세상 가운데 속한 자인지를 주여 아버지여 분명히 알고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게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의 주여 아버지여 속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분의 주권에 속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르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지게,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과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다윗과 같은 인생의 주여 되어지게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사울의 왕가의 몰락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겉모습은 화려해 보이고 그럴싸해 보이지만 하나님을 떠난 백성은 주여 아버지 결국 멸망함을 주여 봅니다. 하나님, 그러나 아버지 참으로 초라해 보이고 아직 역사의 전면과 드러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에게 속한 자는 아버지 결국 승리함을 주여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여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서 그분의 말씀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는 인생 되어지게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